안녕하세요. 오늘도 이렇게 새벽에 깨워주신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드리며 송수복 집사님의 기도로 새벽 기도회를 시작하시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저희들을 부활의 기념을 기념케 하시오니 은혜를 감사드리옵나이다. 아버지 하나님, 새벽 기도를 하기 위하여 저희들이 모였습니다. 저 모인 무리 위에 성령 충만하게 하여 주시옵시고, 아버지 하나님, 말씀 전하는 신은 목사님에게 성령 충만하게 하시사 그 말씀에 은혜 더하여 주시사 저희들은 그 말씀을 받아 감당할 수 있도록 은혜 더하여 주시옵시기만을 간절히 바라고 원합나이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 한날의 생에도 주님과 동행하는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시기만을 간절히 바라옵고, 사랑이 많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네, 감사합니다. 오늘은 산상보훈 제2장 팔복 중에 네 번째, 의에 주리고 목마른 자는 복이 있나니라는 말씀으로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보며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의에 주리고 목마른 자는 복이 있나니 저희가 배부를 것이며, 마태복음 5장 6절 말씀입니다. 의는 거룩하고 하나님과 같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사랑이십니다. 의는 하나님의 율법과 일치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주의 모든 계명이 의로우며 사랑은 율법의 완성이기 때문입니다. 의는 사랑이며 사랑은 하나님의 빛과 생명입니다. 하나님의 의는 그리스도를 통하여 실현됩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그분을 받아들임으로써 의를 얻게 됩니다. 의는 고통스러운 투쟁이나 지치게 만드는 수고, 그리고 선물이나 희생으로 얻어지는 것이 아니라 그것을 얻고자 주리고 목말라 하는 모든 영혼에게 거저 주어지는 것입니다. 너희 목마른 자들아 물로 나오라. 돈 없는 자도 오라. 너희는 와서 사 먹되 돈 없이 값 없이 와서 사라고 이사야 55장 1절에서 말씀하십니다. 그들이 내게서 얻은 의인이라 여호와의 말이니라고 이사야 54장 17절에서 말씀하고요. 그 이름은 여호와 우리의 의라 일컬음을 받으리라고 예레미야 23장 6절에서 말씀합니다.
인간의 어떤 힘도 영혼의 주림과 목마름을 채울 수 있는 것은 줄 수 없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볼지어다 내가 문 밖에 서서 두드리노니 누구든지 내 음성을 듣고 문을 열면 내가 그에게로 들어가 그로 더불어 먹고 그는 나로 더불어 먹으리라. 계시록 3장 20절 말씀입니다. 내가 곧 생명의 떡이니 내게 오는 자는 결코 주리지 아니할 터요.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라고 요한복음 6장 35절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육체적 힘을 유지하기 위하여 식물이 필요한 것처럼 영적 생명을 유지하고 하나님의 사업을 할 힘을 얻기 위해서는 하늘에서 온 떡, 곧 그리스도가 필요합니다. 우리의 육체가 생명의 활력을 유지해주는 양분을 계속적으로 받는 것처럼 우리의 심령도 그리스도로 더불어 계속적인 교제를 나누고 그분께 순종하고 완전히 의존해야 합니다. 피곤해 지친 여행자가 광야에서 샘을 찾다가 찾으면 기가를 푸는 것처럼 그리스도인도 그리스도가 근원이신 생명의 정수를 갈급함으로 그것을 얻게 될 것입니다. 우리 구주의 품성의 온전함을 깨달을 때 우리는 완전히 변화되어 그분과 같은 순결한 모습으로 새로워지고자 갈망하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에 대해서는 알면 알수록 품성에 대한 우리의 이상이 더욱 높아지고 그리스도의 형상을 나타내고자 하는 열망이 더욱 강해질 것입니다. 사람이 하나님을 찾아가서 나의 영혼아 잠잠히 하나님만 바라라. 대저 나의 소망이 주로 저로 쫓아 나는도다 라고 시편 62편 5절의 말씀을 간절히 사모할 때, 사모하고 말할 때 하늘의 요소와 인간의 요소가 합해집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을 간절히 바라고 찾게 될 때 우리는 하늘의 요소와 인간의 요소가 합해진다는 것입니다. 만일 그대가 마음 가운데 어떤 부족을 느낀다면, 또한 의에 주리고 목마른 것 같은 생각이 든다면 그것은 그리스도께서 성령의 선물을 통하여 그대 스스로는 할 수 없는 것을 그대를 위하여 해주시고자 그대의 마음에 역사하고 계시다는 증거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예수님께 가면 갈수록 전보다 더 부족함을 느끼고 그럴 때가 있거든요. 그리고 더 죄인 같아지고, 그래서 어떤 사람은 아, 내가 더 이상 죄인됨이 느껴져서 더 이상 못 느꼈다고 하는 경우도 있어요. 그러나 죄됨을 느낀다는 것은 성령님께서 함께 하시기 때문에 죄됨을 느끼는 것입니다. 저희가 지난 안식일 날 그 베드로가 나는 죄인으로소이다, 나를 떠나소서라고 얘기한 것을 말씀을 들었잖아요. 그러니까 예수님께로부터 멀었을 때는 자기를 죄인인 걸 깨닫지 못하고 그냥 나는 구원받을 수 있고 나는 뭐든지 할 수 있을 것 같고 막 그래서 막 처음에는 자신만만해요. 그러나 우리가 점점 점점 예수님께 가까이 갈수록 자신의 부족함을 느끼게 되는 거고 죄인됨을 느끼게 되는 것입니다. 그것은 내 스스로 깨닫는 것이 아니라 성령님께서 함께 하시기 때문에 우리가 느낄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어떻게 해요? 죄됨을 느낄 때마다 의 되신 예수님을 바라봐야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얕은 개울가에서 해결하고자 애쓸 필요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큰 샘이 바로 우리 위에 있으며 우리가 믿음의 길을 따라 조금만 더 높이 올라가면 그 풍족한 물을 마음껏 마실 수 있기 때문입니다. 말씀은 생명의 샘입니다. 그 생명의 샘을 찾으려고 노력할 때 그대는 성령을 통하여 그리스도와 교통을 나누게 됩니다. 하나님께 가까이 가면 갈수록 내 속에는 의가 없다는 것을 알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의를 찾게 되고 또 하나님께서는 더 큰 풍족한 복을 부어주시는 것입니다. 잘 아는 진리가 새로운 측면에서 그대의 마음속에 제시되고 성경의 구절들이 새로운 의미를 가지고 섬광처럼 마음속에서 장렬할 것입니다. 그리하면 그대는 성경의 다른 진리들이 구속사업과 갖는 관계도 깨닫게 되고 또 그리스도께서 그대를 인도하시며 거룩한 선생이 그대 곁에 계신 것도 알게 될 것입니다. 예수께서는 나의 주는 물은 그 속에서 영생하도록 솟아나는 샘물이 되리라고 요한복음 4장 14절에서 말씀하셨습니다. 성령께서 그대에게 진리를 제시해 줄 때 그대는 가장 가치 있는 경험을 쌓게 될 것이며 그대에게 계시된 위로되는 것들을 다른 사람에게 알려주고자 갈망하게 될 것입니다. 그들과 교제하게 될 때 그대는 그리스도의 품성이나 사업에 관한 어떤 새로운 사상을 전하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또 그리스도를 사랑하는 자들과 사랑하지 않는 자들 모두에게 나누어 줄 수 있는 그분의 자비로운 사랑에 대한 새로운 계시를 갖게 될 것입니다. 영적으로 우리의 눈을 밝혀주셔서 우리의 뇌를 확장시켜주는 거죠. 주라 그리하면 너에게 줄 것이니 누가복음 6장 38절 말씀입니다. 이렇게 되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이 동산의 샘이요 생수의 우물이요 레바논에서 흐르는 시내이기 때문이라고 아가서 4장 15절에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스도의 사랑을 한번 맛본 사람은 그 사랑을 더욱 많이 받고자 끊임없이 부르짖습니다. 그 생수의 아주 마음을 시원함을 깨달은 사람은 어떻게 해요? 갈증이 날 때마다 그 샘물로 가서 그 생수를 마시게 되겠죠. 그래서 나누어 주게 되면 더욱 풍성하고 더욱 많이 받게 될 것입니다. 우리가 다른 사람에게 이 사실을 알려주고 다른 사람에게 그 생수를 나누어 주게 되면 어떻게 나한테 없으니까 또 가서 하나님께서 더 많은 것을 채워주시는 거죠. 그래서 영혼에게 주어지는 하나님의 모든 계시는 깨닫고 사랑하는 능력을 증가시켜 줍니다. 그러니까 이 의에 주리게 되면은 꼭 배운 것이 필요하지 않아요. 배우지 않았다 할지라도 자꾸 예수님께 가면은 더 많은 것을 찾게 되고 더 많은 것을 배우게 되고 더 많이 알고 싶고 이렇게 의에 대한 갈증을 갖게 된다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의 이 지적 능력을 더욱더 강화시켜주고 우리의 두뇌를 개발시켜주는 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하시는 것입니다. 영혼의 계속적인 부르짖음도 더욱이고 성령의 응답도 더욱이라 로마서 5장 9절 10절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계속 부르짖게 되면 성령님께서 더 큰 능력으로 채워주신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우리가 하나님께서 우리의 온갖 구하는 것이나 생각하는 것에 더 넘치게 하신다고 에베소서 3장 20절에서 말씀하시고 그렇게 하시기를 기뻐하시기 때문이라고 말씀합니다. 잃어버린 인류를 구원하기 위하여 자신을 비우신 예수님에게는 성령이 한량없이 주어졌습니다. 그러므로 그리스도를 따르는 사람들도 그분께서 우리에게 거하시도록 온 마음을 바칠 때는 누구나 그것을 받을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성령의 능력을 받은 것은 우리를 구원하고 우리에게 주시고자 하나님께 구하셨다고 그랬어요. 그것처럼 그 예수님께서 우리 안에 거하시면 우리도 어떻게 예수님처럼 하나님의 능력을 구하게 되고 또 하나님으로부터 그 성령의 능력을 받을 것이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우리 주께서는 오직 성령의 충만을 받으라고 에베소서 5장 18절에 친히 명령하셨습니다. 이것은 명령이면서도 오직 이 성령 자체, 이 명령 자체의 성취에 대한 약속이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성령 충만함을 받으라. 이 말씀 속에는 그 명령일 뿐만 아니라 약속, 성령 충만을 우리에게 부어주겠다는 약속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께 나아가서 성령을 구하면 성령의 능력으로 채워주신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모든 충만으로 거하게 되고, 골로새서 1장 19절 말씀이죠. 그 안에서 충만하게 되는 것은 2장 10절 바로 아버지의 큰 기쁨이었다라고 말씀합니다. 하나님께서는 땅을 소생시키는 소낙비처럼 당신의 사랑을 무제한으로 부어주십니다. 그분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너 하늘이여 위에서부터 의로움을 비같이 듣게 할지어다. 궁창이여 의를 부어 내릴지어다. 땅이여 열려서 구원을 내고 의도 함께 움돋게 할지어다라고 이사야 45장 8절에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마련하고 또 빈핍한 자가 물을 구하되 물이 없어서 갈증으로 그들의 혀가 마를 때에 나 여호와가 그들에게 응답하겠고 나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그들을 버리지 아니할 것이라. 내가 자산의 강을 열며 골짜기 가운데 샘이 나게 하며 광야로 못이 되게 하며 마른 땅으로 샘 근원이 되게 할 것이라고 이사야 41장 17절과 18절에서 말씀합니다. 우리가 다 그의 충만한 데서 받으니 은혜 위에 은혜로라고 요한복음 1장 16절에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의에 주리고 간절히 하나님께 구할 때 하나님께서는 충만한 은혜로 우리에게 채워주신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 말씀 보고요. 나눔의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음소거를 다 해제해 주시고요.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시고 깨우쳐 주시고 또 결심하는 것이 있다. 이 시간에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예. 홍수복 집사님.
우리가 예수님께만 나아가고 또 예수님과 같이 닮고자 노력만 한다면은 다 형통할 수 있다는 것을 네, 느꼈습니다.
아멘. 예. 의를 구하는 자에게 의를 채워주신다는 거죠. 부어주신다는 거죠. 네, 예수님께 우리에게 나가야 되겠습니다.
아멘.
네, 감사합니다. 박정순 집사님.
예.
오늘의 말씀이 우리 생활의 날마다의 생활에서 아버지 앞에 구하고 의를 구하고 그래야 하는 시간이 되었으면 하는 생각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이훈경 집사님.
예, 그렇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에 의지할 때 늘 저 모든 신경을 하나님께 기울이고 있으면은 하나님의 음성도 들을 수 있고 인도하심을 직접 매 순간 경험할 수 있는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아멘. 하나님께 가까이 가면 갈수록 전에는 저도 하나님을 되게 뭐라고 해야 되나, 그 엄청 하나님으로 너무 그러니까 근엄한 하나님으로, 그래서 어떻게 하나님한테 이런 거를 얘기하지 뭐 이렇게 생각했던 적이 있어요. 어렸을 때는. 근데 이제 점점 가까이 이제 신앙생활을 많이 할수록 하나님 이런 때 어떻게 해야 되나요? 뭐 그러면서 이제 자꾸 친구처럼 가까이 서로 대화하는 그런 시간들이 많아지는데, 하나님은 진짜 사랑이 많은 하나님, 우리의 모든 우리의 간구를 친히 들어주시고 응답하시는 분이라는 것을 우리가 기억하고 하나님께 가까이 나아가야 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아멘.
조영식 집사님.
예, 그 예수님께서 여기저기서 설법을 많이 하셨지만 또 산에서 이런 귀중한 말씀을 주셨다는 걸 생각하니까 산은 왠지 높아서 주님하고 더 가까운 것 같기도 하고 또 번잡한 것에서 떨어진 그래서 교회가 이제 세상으로부터 구별돼야 되기 때문에 또 그런 의미도 또 생각이 되고 그래서 세상에서 좀 떨어져서 우리가 영적인 생활을 하는 우리는 좀 구별돼야 된다. 그것이 교회의 의미가 아닌가 이런 생각을 또 해봤습니다. 아멘.
네, 감사합니다.
아멘.
예, 정봉옥 성도님.
예, 저는 의에 대해서 생각은 한 적이 있습니다만 아주 목숨을 걸 만큼 그만큼 무서워서 목숨을 걸 만한 그런 용기는 낸 적이 없다고 생각돼서 주저하고 있습니다. 이상입니다.
의는 하나님의 품성이거든요. 결국 의를 입어야, 그래서 믿음으로 말미암은 의라고 얘기하잖아요. 우리한테는 의가 없어요. 근데 예수님께서 순종함으로 고난을 통하여 그 의의 근원이 되셨거든요. 그래서 그 의를 사모하고 그 하나님과 같아지는 거기 때문에 하나님의 품성이거든요. 그래서 우리도 그 의를 덧입어야, 그래서 우리 안에 의가 되신 예수님이 주인으로 계셔야 우리가 구원받거든요. 그래서 구원을 누리는 거죠. 늘 의를 사모하는, 그래서 하나님과 같아지는 저희가 돼야 되겠습니다. 네.
아멘.
김국 성도님.
예, 복 받으려면 의에 굶주리고 목말라야 되는 것 같습니다. 그래야 배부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멘.
예. 우리 간절히 사모할 때 하나님께서 채워주시거든요. 그래서 절에 가서도요, 이게 진리다라고 한 것이 아니라 의를 구하면 하나님께서 그 절에 열심히 나갔던 사람도 진리길로 인도하시더라고요. 근데 나는 다 배웠어. 이게 최고야 하고서 더 이상 자기가 아는 것에서 더 나가지 않고 끝까지 자기가 아는 것만 고집하면은 더 성장이 안 돼요. 그러니까 우리가 어느 곳에 있든지 간절히 하나님의 의를 구하고 그 진리를 구하게 되면 그 길로 인도하시는 분이 하나님이라는 거 우리가 기억해야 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아멘.
윤장로님.
예, 저는 우리가 오늘 말씀 가운데 부족을 느끼면 하나님께서 이제 우리에게 채워주신다. 그리고 하나님의 사랑은 무제한이라 이렇게 했거든요. 그런데 과연 우리가 정말 간절하게 부족을 느끼고 사는가? 우리가 사는 세상이 마지막 때라서 뭐든지 다 옆에 있거든요. 부족한 것이 없는 그런 세상이라고 하는데 나는 그럼 어떤가 한번 생각해 봅니다. 정말 내가 하나님의 사랑을 구하고 있는가? 하나님의 성령을 구하고 있는가? 한 번씩 우리 성도님들도 한번 생각해 보고 정말 내가 간절히 의를 구하는 사람인가?
아멘.
한번 찾아보고, 예, 정말 하나님의 사랑을 구할 수 있는 그런 마음을 갖게 되기를 바랍니다.
아멘. 아멘.
아멘. 예, 이 마지막 시대에 살고 있는 라오디게아 교회의 특징이 뭐예요? 나는 부자라, 부유하여 부족한 것이 하나도 없다.
부자다.
그러니까 영적인 교만이에요. 그러면 우리가 이 팔복 중에 첫 번째가 마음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였잖아요. 심령이 가난한 자. 그러니까 영적으로 가난해서 부족함을 느껴야 우리가 부하게 되는데, 나는 부자라고 생각하면은 나는 다 가졌어라고 생각하면 더 이상 이 뚜껑을 닫아버리거든요. 뚜껑을 닫아버리면 그래서 좋은 거 부어주려고 해도 그것은 내 안으로 들어가지 않고 결국 다 밖으로 나가잖아요. 그래서 마음을 열고 의 되신 예수님을 우리 마음 가운데 모시는 것이 참으로 중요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하루도 우리의 구원이 되시는 의가 되시는 예수님을 바라보며 또 그 예수님을 우리 마음 가운데 주인으로 모셔서 그분의 그 부어주시는 풍성한 은혜를 은혜 가운데 거하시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바라면서 기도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아멘.
하늘에 계셔서 저희를 사랑하신 아버지, 오늘도 이렇게 새벽에 깨워주시고 주님의 말씀을 통하여 의에 주리고 목마른 자는 복이 있나니라는 권면을 주시니 감사합니다. 주님, 의는 주님의 품성이요 사랑입니다.
아멘.
주님, 저희에게는 사랑도 없고 의를 우리 안에는 찾아볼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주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친히 순종함으로 고난을 받고 그 모든 의를 이루셨습니다. 그리고 그 의를 기꺼이 우리에게 나눠주겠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주님, 의에 주리고 목말라 하며 주님께 의 되신 주님께 나아가 주님을 우리 마음 가운데 모심으로 그 의를 얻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오늘도 주님을 바라보는 가운데 주님의 아름다운 품성을 회복케 하여 주시고 성령님께서 저희 안에 역사하셔서 의를 사모하는 가운데 주님의 풍성한 은혜를 누리는 저희들 될 수 있도록 온전히 저희 마음과 생각을 주장해 주셨기를 바라오며, 그리고 의는 나누어 줄수록 더 풍성히 받게 된다 말씀하셨사오니 이 놀라운 사실, 내가 이룰 수 없는 그 의를 이루시고 구원함을 맛보도록 하신 주님이 계심을 우리 가족과 이웃들에게 증거함으로 더 풍성한 은혜를 받게 하여 주셨길 바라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아멘.
아멘.
네, 감사합니다.
아멘.
오늘도 의를 구하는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로 풍성함을 얻는 예수님 더 많이 닮는 하루 되시길 기도합니다. 네, 감사합니다.